지금 그 은총이 없는 사람은 혹시 은총 하나라도 먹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응. 대기. 뭐 좀 세팅? 응? 요놈님? 응? 은총이 없다고? 하나라도 좀 먹어. 혹시 모르니까.
은총 뭐 5만원, 5만원쯤 하나 사지. 근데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하여튼 뭐, 일단 들어가 보죠.
일단 하나라도 먹으면 될 것 같아. 그지? 자, 잘 들어요. 우리 그동안 분석한 아이템 획득 현황 그래프를 보면 나오는 게 점점 줄어. 응? 처음이랑 그 지금 세 번째, 네 번째인데 지금이 세 번째까지 계속 줄어. 그래서 이번에는 콜트 조각 이거 하나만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이 그래프로 보면. 그래서 어떤 아이템 안 나온다 생각하고 일단 들어가서 한번 해보자고. 진입. 최선을 다해보죠.
진입! 준비!
자, 진입.
진입! 진입!
자, 진입 됐어요. 처음 하는 분들, 겁먹는 분들 혹시 있을지 모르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안심해요. 도울님이 먼저 치면 돼. 자, 도울님.
매너 모드 끄고,
도울님이 선.
매너 모드 끄고, 돌림이 먼저 치시면은 자살해도 됩니다.
자, 도울님 먼저 쳐요. 괜찮아. 여기 와도 괜찮아. 괜찮아. 자, 지금 치면 돼요. 지금 치면 돼.
예, 자살로 들어가도 됩니다.
대신 디버프는 걸어줘야 돼요. 디버프 걸어주고.
진이님, 돌림 힐 좀 해주세요.
힐은 우리 overload, 작은 힐로도 충분해.
아, 진이님 피 많이 빠지던데.
그거 틈틈이 좀 해줘요. 진이님 굳이 힐 안 해도 될걸? 하려면 하고, 진이님.
전에 보니까 피가 좀, 지금 보세요. 지금 피가 쪽쪽 빠지죠?
빠진 빠진다. 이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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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 힐.
피가 왜 갑자기 빠져?
피 전에 내가 말했다 아닙니까? 피 빠진다고.
자, 힘내요. 도울님.
헬멧 공격 버프 받으세요.
혈맹 버프 받아요. 나도 안 받았네. 얼른 받고.
헬멧 공격 버프 받으시고,
혈맹 버프.
다 받고 변신하고.
자동 사냥해도 됩니다.
디버프는 걸어줘요. 디버프. 너희는 스티그마. 그거 필수예요, 지금. 보석. 보석 디버프도 걸어요. 요놈님, Hellfire! Hellfire! 아,
Hellfire 아직 안 돼요?
헬파, 아직 안 배웠어요? 응? Hellfire. 그건 있어야 되는데, 아, 아직 못해.
<laughs> 비쌌어.
아, 예.
Hellfire가 비쌌어.
눈보라는 못해도 Hellfire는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 허풍님이 헬비로 좀 내주세요.
아유, 우리 혈비가 어딨어요, 혈비가.
그 Hellfire 빼야지.
<laughs> 자, 얼른 점사요. 얼른 점사.
빼야지. 적들을 쓰러뜨리지.
뒤쪽에서 놀고 있는 사람 없지? 어? 다 보고 있어, 내가 여기. 이렇게 돌려서. 뽀롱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됐어. 자, 머스님, 그렇지, 그렇지. 뒤를 노려. 엉덩이 부위 쪽. 단검을 항상. 응, 그렇지. 엉덩이 쪽으로. 뒷다리를 노리네. 괜찮아, 괜찮아. 그것도. 일단 앞에 공격하는 거는 단검은 데미지가 사실 뭐 좀 덜 들어가잖아. 항상 그 뒤를 backstep 노리거든. 랑님도 디버프 좀 걸어요, 계속. 뭐 우리가 이게 실패하진 않아. 잡긴 잡아요, 잡아.
잡기는 잡는데 이제
잡긴 잡아. 근데 이제 뭐가 나온다는데,
좋은 걸 안 주니까
아무것도 안 나올 가능성도 있어. 그때 충격받으면 안 돼요. 내가 아까 말했지? 그래프상으로는 지금 콜트 조각 하나 나올 가능성도 커. 아무것도 안 나오거나.
그래. 아까 어느 팀에서 먹었나?
어?
축복 빼 먹었는데.
디버프 걸어요. 빨아볼까? 자, 그 뒤에서, 응. 디버프도 한번 걸고. 독 같은 거 한번 걸어봐요, 독. 피 빠지는 거. 잘 안 걸릴 것 같은데, 근데. 뭐, despair는 가까이 있어야 걸려.
Despairing. 응. 요놈 혹시 그 저기 hex 있어요? Hex. 응? Hex는 있겠지?
헥스는 다크 엘프인데 지금 보니까 요놈 형님 캐릭터가 엘프 캐릭터 아닌가?
아니, hex 없어? 방어 낮추는 거요.
헥스는 다크 엘프인데 이 캐릭터는 지금 그냥 엘프 아닌가?
아니, 이거 그냥 엘프예요?
예, 엘프는 없어, 헥스는.
내 눈에 좀 약간 검은스름하게 보이는데? 다크 엘프 아니야?
내 눈에 보기에는 그냥 엘프로 보여.
다크 엘프 같은데 엘프예요? 요놈? 아, hex가 없어요? 그럼 Hellfire라도 있어야 되는데. 엘프 맞아? 응. 엘프 데스나이트예요? 다크 엘프 데스나이트예요? 요놈님. 응? 엘프야? 아, 엘프가, 뭐, 나오나? 안 나오나? 아이. 뭐, 쩡그렁 소리가 났는데, 이건 뭐야? 응.
그거는 허풍님 뭐 책상에서 뭐 떨어진 소리 아닌가?
응, 그러게. 이 버팔로가 뭐, 방울 같은 거 흔든 거 아니야? 어? 쩡그렁 소리가 났는데. 안 걸렸어, 디버프. 자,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가까이, 가까이. 뽀로님은 가까이서 뭐 하려고? 응? 디버프? <laughs> 자, 어쨌든. 자켄 점사요! 자켄 점사. 디버프 계속 걸어주고요. 너에게로님, 디버프, 스티그마. 보석 디버프도 좀 해줘, 집사님.
그건 자동 스킬로 돌려.
아, 자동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
30초에 한 번씩 때리고.
그것도 괜찮지, 그치? 하락되니까.
아, 괜찮죠. 이게 몬스터한테 10% 하락시키니까.
방어마방, 그치? 디버프 종류는 다 있으면 좋아. 근데 우리가 지금 제대로 그 디버프 캐릭터들이 다 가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는데. 자, 점사요. 점사, 점사, 점사.
조금만 더 힘내요. 됐어, 됐어.
어이, 뭐가?
뭐야, 이거?
마데링? 악몽투구? 마데링하고 악몽투구.
두 개 나왔네. 아이, 마제링 악몽도.
아이, 악몽투구. <laughs>
애 뭐야? 에이.
악몽투구라.
이거 필요한 사람 있어? 어? 악몽 두고.
악몽투구는 뭐, 필요한 사람이 있겠다.
이건 그래도 좋은 거지?
악몽투구는 그래도 괜찮아.
뽀롱님? 어. 이거 뭐 비싼 거야? 뭘 얼마야? 그냥 써.
악몽투구는 뭐, 그래도 뭐, 마제투구 못 입을 사람은 악몽투구 입잖아요.
이거 얼만데? 아니 근데 얼만데?
얼마 안 해.
얼마 안 해요?
얼마 안 해.
잘 안 팔리는 거야?
요즘 그런 거 흔해 빠졌는데.
에휴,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자.
예,
필요한 사람 혈원 그냥 주지 뭐. 맞아, 두고 이건 뭐.
예.